이미 치러진 뱃삭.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전쯤 전에 영국은 전쟁으로 나라가 어려워져 많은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얻지 못해 가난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런던에 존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는데 일자리를 얻지 못한 존은 미국으로 건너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미국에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미국으로 가는 뱃삭은 매우 비쌌기 때문에 그는 뱃삭을 마련하기 위해 오랫동안 일을 해야 했습니다. 마침내 뱃삭을 마련했지만 배 안에서 먹을 음식값까지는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던 존은 며칠간의 항해를 그냥 굶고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모든 것이 풍부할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요. 드디어 미국을 향한 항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존은 설레는 마음으로 미국에서 성공하여 부자가 될 자신을 상상하며 배 위에 올라 망망한 바다를 바라보면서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그러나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서 배고픔의 고통이 사정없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부자가 되기 위한 이 정도쯤 되는 고통은 참아야 돼 하면서 다시금 마음을 다잡아 먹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정신이 몽롱해질 지경이 되고 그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졌습니다. 아이고, 안 되겠다. 부자가 못 돼도 당장 먹고 싶은 거나 실컷 먹고 죽는 편이 낫겠어 하고는 그는 식당에 가서 음식을 주문하고는 정신없이 먹어 치웠습니다. 드디어 정신을 차린 존은 계산원에게 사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겐 돈이 한 푼도 없어요. 대신 무슨 일이라도 해서 음식값은 갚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표정을 짓던 계산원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손님, 그럴 필요가 없어요. 손님께서 치러진 백삭세는 음식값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면 언제든지 와서 음식을 실컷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이라는 배에 탄 사람 중에 존 같은 사람이 혹시 있으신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이미 우리가 치러야 할 모든 죄의 짐이 예수님께로 넘어갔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미래에 짓게 될 죄의 짐까지도요. 그리고 거기에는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도 포함이 돼 있지요. 그러므로 죄에서 자유한 우리들은 행복하고 복되게 살 수가 있는 것이지요.